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인도에서 나병 환자들을 위해 일해온 세계적으로 유명한 나병 전문가 브랜드 박사가 영국 방문 중 피곤한 가운데 숙소에 도착합니다. 신과 양말을 벗고 침대에 누우려고 합니다. 발 뒤꿈치에 감각이 없다는 생각에 핀으로 복숭아뼈 밑을 찔러 봅니다. 아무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더 깊이 찔렀고 피가 나왔지만 역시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닥터 브랜드는 이제 나병 환자로서의 인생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의사 일도 못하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으로부터 격리되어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한잠도 이루지 못합니다. 아침이 되어 어제 감각이 없던 자리를 다시 한번 핀으로 힘을 주어 찔러 봅니다. 그는 너무나 아파서 소리를 지르고 맙니다. 그리고는 통증의 복을 깨닫게 됩니다. 이 경험 이후 손을 베도 감사, 발목을 뼈도 감사, 심지어 식중독으로 고생을 해도 고통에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됩니다. 고통은 고통 없는 온전한 상태가 있음을 반증합니다. 인생의 고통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참된 복이 있음을 가르쳐 주며 참된 복을 주시는 분에게로 인도합니다. 이 나병 환자와 같이 예수님을 만나 치료받고 회복을 경험하셨습니까? 아픔과 외로움과 추함과 무력함과 의욕 상실 속에 남아있을 필요도, 그런 경험을 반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영혼의 건강을 즐깁시다. 찾아오는 인생의 고통을 활용하는 지혜, 죄악과 거룩함 사이의 갈등 속에 예수님을 찾아가는 결단, 예수님께 꿇어 엎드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간구하는 믿음, 이것이 우리의 건강한 모습입니다. 아멘.
주님의 허락하심 없이 우리에게 고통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도 이미 피할 곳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과거에 어둡고 고통스럽던 기억, 그리고 오늘의 갈등 속에서 고통의 교훈을 되새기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큰 고통을 제거해 주셨는지를, 그리고 그보다 더 큰 고통을 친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견디셨는지를 묵상하며 힘을 얻습니다. 이제 필요하다면 우리가 주님을 위해 고통을 견뎌낼 차례입니다. 이 역시 오직 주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